칠산서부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20일 화재 대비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내외119 안전센터와 합동으로 소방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행정복지센터 전 직원으로 구성된 자위소방대 및 내외119 안전센터 소방관, 여성민방위기동대 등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훈련 내용의 화재 통보, 자체 소방시설을 이용한 초기 화재 진화, 인명대피 및 구조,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 사용법 숙지 등을 포함시켜 화재 등 위기 발생 시 대응 능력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특히 지난 6월 경상남도 민방위 실기 경진대회에서 환자 응급처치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여성 민방위 기동대원들이 직접 강사로 나서 심폐소생술 교육도 실시했습니다. 정영신 칠산서부동장은 소방교육과 합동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위기 발생 시에 침착하게 대응하고 직원과 행정복지센터 방문객들의 재산과 생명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